2025년 10월 30일 기준 트리하우스 코인에 대한 시황과 흐름, 그리고 시장이 반응하고 있는 주요 이슈들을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 추가적인 타점 분석이나 개별 문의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트리하우스 코인의 흐름, 아주 중요한 포인트들이 숨어 있습니다. 트리하우스는 오늘도 조용하지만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가격은 단기적으로 상승 흐름 속 횡보 패턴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일봉보다는 4시간봉 기준에서 좀 더 뚜렷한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10월 중순 이후 가격이 눌림을 거치며 지속적으로 하단 지지선을 만들어왔고 21일경 큰 거래량과 함께 위로 솟구치는 급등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다시 거래량은 줄었지만 가격은 일정 구간을 지켜주며 박스권 상단을 형성했고 현재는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위로 방향을 시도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와 오늘 사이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했고 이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매집 이후 본격적인 상승 전환 시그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리하우스 코인이 주목받는 데엔 단순한 차트상의 움직임 외에도 몇 가지 펀더멘털 이슈가 동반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래량 폭증입니다. 현재 기준 24시간 누적 거래량은 6,400만, 한화 기준 약 180억 원 상당의 거래대금이 몰렸습니다. 이는 지난 평소 거래량 대비 월등히 높은 수치로 단기 트레이더들의 유입과 동시에 중기적 상승 기대감을 품은 신규 매수세가 진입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두 번째는 국내 커뮤니티와 SNS상에서의 언급 빈도 증가입니다. 10월 중순 이후로 트리하우스에 대한 검색량이 급증했고 특히 특정 트레이더 계정들 중심으로 단기 급등 가능성 언급이 나오면서 주목도가 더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요인들이 차트와 함께 시너지를 낼 경우 통상적으로 2차 파동 혹은 돌파 구간 진입 가능성이 높아지는 흐름으로 이어지곤 하죠. 기술적 흐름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죠. 현재 구간은 지난 21일 발생한 급등의 피보나치 되돌림 0.618에서 0.786 사이 박스권을 만들고 있고 이 구간을 지켜내며 3중 바닥 패턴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단기 이평선들이 수렴 후 정배열 전환 가능성을 보이고 있어 거래량이 오늘과 같이 유지된다면 다음 캔들 또는 내일 오전 중 단기적인 돌파 시도가 예상됩니다. 물론 이럴 때 무작정 진입하기보다는 개별적인 매수 전략 수립이 필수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지금이 매수 타점인가요? 또는 어디까지 보고 있어야 하나요? 같은 고민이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주시면 됩니다. 보유자와 신규 진입자에 따라 전략은 전혀 다를 수 있기 때문이죠. 향후 전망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입체적으로 봐야 합니다. 트리하우스는 아직 메이저 거래소 상장 이슈나 글로벌 이벤트가 발생한 건 아니지만 단기 기술적 흐름과 거래량 반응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수급 전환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300건 초반에서 꾸준히 매도세가 나왔던 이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엔 고점마다 눌림 없이 매수세가 재차 유입되는 모습입니다. 이는 단순 투기 수요가 아닌 포지션을 꾸준히 만들어가는 세력의 존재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제 물론 이 구간에서 위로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하락하게 되면 단기 추세는 무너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손절 구간을 명확하게 설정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 역시 영상으로 설명드리기엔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대응을 원하신다면 개별 상담을 통해 전략을 잡는 것이 유리합니다. 정리하자면 트리하우스는 현재 횡보 상단 돌파를 앞두고 있는 중단기 변곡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 패턴, 심리적 지표 모두 상승 쪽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으며 특정 가격대 돌파 시 더 강한 탄력이 붙을 수 있는 초기 추세 전환 시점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언제나 그렇듯 중요한 건 타점이죠. 섣불리 따라가기보다는 현재 구간이 본인에게 어떤 전략을 필요로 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보유자라면 익절 구간 재설정이 필요할 수 있고 신규 진입자라면 매물대 돌파 시 진입할 것인지 혹은 조정 시 눌림 매수할 것인지에 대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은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메시지 주시면 보다 디테일한 전략과 가격 기준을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됐을까요? 좀만 더 집중하시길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그만큼 정보와 기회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심은 아주 잘하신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광고나 흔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냥 제3자가 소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발을 담그고 직접 체험하고 직접 수익을 확인한 다음 아, 이건 진짜다 싶어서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화면을 보세요. 이 이미지 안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행동으로 옮겨야 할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맨 위에 적힌 번호부터 보시죠. 010-9959-661을 처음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번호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여러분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수익 신호가 도착하는 통로입니다. 여기서 오는 문자 하나가 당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줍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담긴 실전용 정보가 담긴 문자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거 좋아요에서 하는 방식도 아니고 막연한 감정으로 분석한 정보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수익 가능성, 그리고 타이밍, 그 타이밍에 맞춘 진입과 청산 포인트까지 모두 계산된 전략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 기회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정보가 넘쳐나는데 정말 중요한 건 쓸모 있는 정보입니다. 그냥 떠도는 이야기 말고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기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분석하고 공부하고 시장 읽고 뉴스 보고 그렇게 하루 종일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 시간 다 빼고 결론만 딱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문자로 딱 한 줄, 이 코인 지금 진입하세요. 이게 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완전히 무료라는 거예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강료 없습니다. 별도 서비스 비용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로 정보 받는 거예요. 그 자체로 끝입니다. 자, 하루에도 한두 번 정제된 정보가 옵니다. 무작정 정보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 검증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종목만 딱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알려줍니다. 이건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결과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측 박스 내용 좀 확대해서 보시죠. Crypto Private Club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단순한 단톡방 아닙니다. 카톡방 들어가면 그런 거 많죠. 아무나 막 떠들고 의미 없는 말들에 시간 낭비하고 정작 핵심 정보는 없습니다. 근데 여긴 달라요. 운영 원칙이 분명합니다. 매일 한두 번 진짜 실전 매매에 쓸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합니다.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 세 가지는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정보가 오니까 그 문자만 놓치지 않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소통방 운영을 안 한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잡음이 없어요. 불필요한 이야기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전달하는 시스템이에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방해되는 요소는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 채널은 정보 전달 중심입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 있었습니다. 투자 유의사항도 명시되어 있어요. 정보를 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긴다라는 거, 이게 진짜 성숙한 방식입니다. 이게 이런 구조가 저는 굉장히 신뢰가 갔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텔레그램 쓰시죠? 카카오톡도 당연히 쓰시잖아요. 여기 하단 보시면 노란 아이콘에는 코인 6611, 파란 아이콘도 코인 6611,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코인 6611 검색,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6611 검색, 그럼 바로 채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해봤습니다. 가입 절차 없습니다. 무슨 인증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확인하면 끝. 그리고 문자 받으면 그게 전부입니다. 분명 의심도 했고 망설이기도 하시죠. 근데 며칠 동안 관찰하고 실제로 정보 받은 다음 따라 해보니까 정말 타이밍이 절묘하네. 아, 이건 진짜다. 그렇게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너무 늦게 알면 그땐 이미 남들은 수익 내고 나간 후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으면 끝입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010-9959-6611 문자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정보는 항상 소수에게 먼저 갑니다. 그리고 돈은 그 소수가 준비될 때 움직입니다. 지금 그 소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그게 바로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정보는 준비된 사람의 것이니까요.